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넘꿀템을 해볼 건데요. 오늘 주인공은 진짜 왜 아직까지 안 했나 싶을 정도로 네, 저의 최측근 시드니입니다. 시드니랑 넘꿀템 찍어달라는 요청이 정말 옛날부터 엄청 많았는데 만나면 노느라고 <laughs> 촬영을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정말 각 잡고 꼭 찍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호텔을 잡고 호캉스를 하면서 넘꿀템을 찍어보자. 근데 대신 우리가 이제 예전에 어렸던 그런 유튜버가 아니다. 어른! 어, 우리 이번에는 시드니인 만큼, 시드니 하면 여러분 뭐가 생각나세요? 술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음주를 하면서 음주 넘꿀템을 해보자 해서 다 같이 술 마시면서 넘꿀템을 해보겠습니다.
아직 술이 오고 있어요. 저희 이거 룸 서비스로 시켜가지고.
아, 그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선크림까지는 집에서 바른 상태고 넘꿀템 꺼내주세요.
베이스부터요. 이거 왜 이렇게 떨려?
아, 이게 뭐라고 엄청 떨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정말 잘 쓰는 조합으로 갖고 왔는데요. 저는 비비크림이랑 네.
비비크림이요?
어, 언니 시드니 영상 안 보는구나?
어.
전 유튜브 안 봐요. 내 거 보는 사람!
네. <laughs> 저 봐요. 저 봤어요.
저요! 저요!
저 다이어트 한 거 봤어요.
저 보는데요!
네. 아, 이거 나도 쓰는데 이건 비비크림 아니잖아요.
아, 이게 비비크림이에요. 크림이 요 쿠션 안에 있어요.
어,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이거 둘 다 바르네.
섞어서요. 반반.
넘버즈인 도자기결 파데스킨 톤업 베이지.
파데 스킵.
네, 파데스킵. <laughs> 한글로 써있어요, 여러분. 피몽쉐 아쿠아 블레미쉬 커버 쿠션. 저 이 피몽쉐 엄청 궁금했거든요.
네.
살까 하다가 안 샀는데 비비크림이라.
나 지금 언니 써보고 괜찮으면 주문하려고 쿠팡 떠났어.
그럼 두 개 시켜주세요. <laughs> 이렇게 오 대 오를 짰습니다. 딱 색깔이 비비크림 색깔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아이보리 톤이 돌아가지고 핑크 아이보리?
음.
그래서 약간 중화를 시켜준다고 해야 되나?
음.
근데 피몽쉐 그것도 피부에 올라가면 잿빛 거의 안 느껴져가지고.
저는 제가 아시죠 여러분? 잿빛 완전 극혐하는 거.
아, 그래? 갑자기 무서운데? <laughs>
<laughs> 제가 피부가 워낙 노래가지고 잿빛 올라가는 순간 시체.
아.
아니, 신니는 되게 뮤트 인간인데 언니는 완전 브라이트 인간이어가지고.
네. 그니까.
아니, 재밌다. 내 화장품으로 하고 하는 걸 옆에서 직관하는 게 재밌구나.
<laughs>
언니 얼굴이 되게 입체적이잖아.
맞아, 맞아.
재밌네.
오.
되게
어, 어,
그래?
자연스럽게.
괜찮아.
지금 안 보여요 저는.
아, 거울 드릴까요?
괜찮아.
거울 큰 거 있나요?
큰 건 아니고 손거울 있어요.
네.
언니 이거 찍을 때 필요할 것 같아서.
오, 준비성.
와.
왜 갑자기 제이같이 구세요?
어, 신니 제이 됐어.
약간 조금 올라갔어. 제이.
어, 진짜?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역시 그런 그렇지.
<laughs> 아직 멀었다.
너무 작네요. <laughs> 코만 보여요. 오, 근데 되게 촉촉해 보이고 결이 예뻐 보인다.
그쵸? 그래서 <laughs>
치켜 두 개.
언니 턱.
그리고 피부가 진짜 편안해.
오히려 화사해 보여.
응.
어.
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조합이 진짜 좋다.
인정?
인정.
인정받았나요?
찹찹찹 진짜 잘 먹고 결이 너무 좋아 보여.
그치? 진짜 저는 건성이라서 피부 메이크업이 안 받을 때가 많은데 쓰고 나서 한 번도 안 받은 적이 없어.
그니까 아니 저는 원래 조금 잘 먹긴 하거든요, 피부 자체가. 근데 너무 잘 먹어.
컨실러 드릴까요?
네, 제가 여기를 엄청 짜가지고 추적존에 지금 상처가 엄청 크게 나 있어요.
원전이요? 깡나 언니 컨실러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저 컨실러 일월부터 만들고 있는데 제가 없고 없고 또 없고 <laughs> 손절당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담당자님들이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이 근데 진짜 이제 조금 확장을 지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에이, 근데 진짜 이제 조금
깡나 괜찮아요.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야죠.
컨실러 드려도 돼요?
네. 아 그거네요.
대기하고 있어요. 네.
아직도 그거 파세요?
네. 나는 진짜 한올만 파.
씨꿀템이네. 그 다음에 요거.
짜서. 아, 뚜껑이 없어요. 제가 진짜 잘 쓰는 템들은 뚜껑이 없습니다.
이거 바르고 저 뭐 나는 거 아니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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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이게 왜냐면 이게 진공이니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네. 몇 년째 얘가 이걸 쓰더라고요.
맞아요. 붓은 따로 없어요. 손가락으로 해주세요.
아, 네.
제가 그렇게 하거든요. 귀찮으니까. 저는 이프비기 때문에 귀찮은 거 싫어해요.
역시 커버력 좋아 이거.
어, 와인 왔다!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단종됐다고?
새로운 버전으로 나왔는데 내용물 똑같대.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다가?
그냥 여기 침대에다가
어, 아니 침대에 두면 안 될 텐데 여기다 놔야 돼.
자리, 자리가 안 될 것 같아. 아니면 여기다가 내 가방 치우고 놓.
어.
어. 잠시만요.
준비를 일도 안 해놨어.
아니면 여기다가 어, 내 가방 치우고.
여기다가 네.
나 신발 사라졌어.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터트릴게요.
오픈해주세요.
민망했잖아.
그니까 언니 계속 조용하게 두들기고 있어.
나 그래가지고 원래 같으면 막 아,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얼어가지고 일부러 뒤도 한 번도 안 봤어.
아니 나 심지어 스파클링으로 시켰어요. 샴페인은 비싸고.
돈 아끼셨어요?
자.
어, 햇빛 들어와 갑자기.
그니까.
헉, 엄청 쟁쟁해졌어.
어, 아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어, 안 돼! <laughs>
짠!
짠.
아니 깡난이가 요즘 술을 마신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불이 나게 달려왔거든요.
맛있어.
아니 제가 원래 술을 진짜 아예 안 마셨거든요. 그러다가 요새 좀 마신다 그랬더니 시드니가 왜 자기랑은 안 마시면서
그니까 언니 막 술 마신 거 같은 뉘앙스 있으면 바로 디엠으로.
음. 저 엄청 서운해하는 거예요. 왜 나랑은 안 마시면서 다른 사람들이랑 마시냐고.
왜 나는 안 불렀어? <laughs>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랑인데 왜 나는 안 불렀어?
어. 어, 안 불렀어? 자, 베이스 끝났습니다. 드디어.
파우더요.
네, 파우더.
저는 얼굴 전체 파우더 안 하고 눈두덩이랑 눈썹만 합니다.
네.
이거 진짜 좋아.
파우더는 코드 거 쓰시네요.
네.
코드 글로컬러 Less is More 오일 컷 팩트.
여기부터 여기까지.
와, 아, 지, 건성이라서 그러시는군요.
네. 네.
랑 눈썹.
네.
아, 되게 살살 바른다. 나는 완전 팍팍팍팍팍 바르는데.
아, 주름 생겨요.
<laughs> 눈썹만.
따사로워. 그 다음에 브로우는 아나스타샤 네, 토프 브로우 파우더 듀오.
브로우! 기름기 아나스타샤.
여기 기름 꼈는데 원래는 이런 거 여러분 테이프로 걷어내셔야 돼요. 이런 게 왜 끼냐면요, 본인이 더러운 기름 낀 브러쉬로 파우더에다 자꾸 하면 이렇게 돼요. 이런 발색이 안 되거든요. 이거 네.
저는 그냥 브러쉬로 하면서 걷어내버려요.
네, 본인들도 이제 파우더로 된 화장품들 이렇게 된 거 있으면 테이프로 딱딱 떼시거나 이렇게 이런 거는 화장품 탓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저러면 안 돼요. 네. 본인의 유분탄.
유분이랑 섞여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브러쉬를 깨끗하게 씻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얼마나 안 닦았으면 건성이 유분이
전체적으로 좀 채워줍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발색이 안 되네요.
안 채워도 <laughs>
네.
아니에요. 열심히 쑤시면 돼요.
네. 지금 본인 때문에 아나스타샤의 명성이 떨어지고 있어요. 벌써 취하셨어요? 진한 부분으로 해볼게요. 어, 이제 나오네요. 어, 이제 나옵니다.
나와요?
네네네.
다행이다.
네네.
내가, 내가 잠깐 내가 이건 내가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쓰던 거 맞죠?
네, 저 오늘 아침에도 썼어요.
오늘 아침에 나온 따끈따끈한 유분인가? <laughs>
제가 좀 걷어냈습니다.
네. 어우, 잘 나오네요.
아, 그래. 맞아요. 원래 이런 거예요.
원래 이렇게 좋은 제품이었, 그쵸.
네.
괜히 씹꿀템이 아니죠.
<laughs> 이걸로 한번 이렇게 빗어주시면 안 될까요?
쓰시는 건? 아, 네.
네. 근데 언니 눈썹 수 진짜 많다.
아, 전 또. 네.
나의 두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 지금 이것도 엄청 뽑아낸 거예요.
<gasps> 혹시 펜슬도 필요하시나요? 브로우 펜슬? 저는 같이 쓰거든요. 왜냐면 끝에 부분이 많이 흐려서.
아, 그래요? 네, 주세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거울이 너무 작아서 전체적으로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것도 뚜껑은 없습니다. 제가 잘 쓰는 템이라고 하고 뚜껑 있으면은 거짓말이에요.
맞아요.
<laughs>
아, 롬앤 한올 샤프 브로우입니다.
한 올 눈썹을 한 올 한 올 그리는 그런 효과로 쓰기에는 색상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짚어먹은 데만.
네.
에이프릴스킨 넘버링 아이 팔레트 쿨러 댄 미입니다. 베이스로 얘랑 얘를 섞는다고 합니다.
네. 네.
오, 엄청 패여 있어요.
<laughs> 한 놈만 봐.
진짜 산지 얼마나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래요?
네. 되게 과감한 터치.
어, 그래요? 그럼 어떻게?
이 정도면 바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색이 잘 안 올라오거든?
그거 아닐까요? 나 뜨는 거 아닐까? <laughs> 쿨톤 컬러여서 지금 뜨는 거 아닐까요? 어, 되게 음영음영한데요?
네. 근데 저한텐 그냥 약간, 저도 오늘 그거 발랐거든요?
어, 진짜 이렇게 둘이 보면 색깔은 똑같아.
응.
음.
근데 언니한테는 과해 보이고 언니한 <laughs> 너한테는 안 과해 보여.
올라오는 게 이게 제 화장품이라서 그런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음은 언더에도 그거 똑같이 발라주세요. 근데 대신 핑크, 그래서 지금 작은 브러쉬가 없어서요.
큰. 아, 네, 괜찮아요. 저 애, 애교 좀 개 크거든요.
대신 얘 비율을 더 많이 해서 좀 더 뽀용뽀용하게.
네. 어, 살, 살짝.
어, 예쁘다. 그리고 삼각존 브러쉬는 또 갖고 왔네요.
괜찮네요.
좀 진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두 개도 샀거든요.
네. 아, 삼각존을?
그래서 네.
전 삼각존 좀 진하게 하거든요.
아, 네.
어떻게 채우나요? 일자로 채우나요? 아니면?
저는 약간 일자로 해요.
네. 이거 약간 퍼플기 도네?
네. 이 왼쪽 애들이 좀 더 음영이고 오른쪽 애들이 핑크 퍼플 느낌이 있어.
음.
예뻐요, 예뻐요.
응, 분위기 있어.
음.
술 드세요? 어, 다 마...
먹고 있어요.
언제 다 마셨어?
제 잔은 이렇게 비웠습니다.
네.
제, 제 잔도 비었습니다.
<laughs> 나도 마실 질 수 없다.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저는 술이 약하진 않고요. 솔직히 소주 한 병까지는 마실 수 있어요. 근데 맛이 없어. 그래서 이 맛없고 살찌고 돈도 드는 이거를 왜 좋아하는가.
아, 그렇지.
그리고 제 옛날에 호프집 알바를 한 적 있어요. 어릴 때. 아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제가 옛날에 홍대에 라는 헌팅 술집을 알바를 했었어요. <laughs> 사장님 잘 지내시나요? <laughs> 오픈조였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오픈할 때 그때 알바를 거기서 친구랑 같이 뽑아준 데가 거기밖에 없는 거예요.
응, 응, 응.
근데 거기가 처음에 오픈할 때까지만 해도 헌팅 술집이 아니었어요.
음, 음,
근데 갑자기 내가 어학연수 갔다 오니까 헌팅 술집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어학연수 갔다 와가지고 시간이 남길래 잠깐 거기서 다시 알바를 하는데 헌팅 술집이 돼가지고 아 너무 약간 그런 거 보고 있는 거 자체가 너무 싫은 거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관두면서 사장님한테 홍대에는 노아의 방주를 띄워야 돼요. <laughs> 너무 사람들이 이렇게 술 먹고 흥청망청하는 게 보기가 싫은 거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관두면서 아 나는 진짜 술은 나랑 너무 맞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릴 때 그렇게 놀았어요.
음, 음,
<laughs> 어, 그렇게 어릴 때 유교 유교 해봤자 늙어서 늦바람 부는 것보다 나아.
교훈이야?
음.
어릴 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놀 거 다 놀아야 돼.
근데 나 깡나 언니랑 진짜 지금까지 알면서 같이 술 먹은 거 한 두, 세 번밖에 없어.
그니까 그것도 나는 그냥 같이 있을 뿐이지 그 술을 막 엄청 먹지도 않고 진짜 싫어하니까.
두 번인가? 어.
그리고 저는 술 마시면은 그냥 다 배 개워내고 졸리고 텐션이 낮아져. 술 안 마셨을 때가 오히려. 술 드셨어요? <laughs>
라이너 필요하시죠?
위에는 이 음영이 끝이에요?
아니, 뭐 더 원하시면.
아니, 아니 평소에 하는 대로
<laughs>
아, 왜냐면 나는 밑에를 그렇게 진하게 안 하니까 밸런스가 맞아.
말씀드릴게요. 아, 좀 지울게요 그러면.
<laughs> 아니, 괜찮아요. 왜냐면 라이너
자, 여기 있어요. 준비돼 있어요. 새 거.
아, 네.
하고 이거 그걸로 풀면 되니까.
아니요. 원래 넘꿀템은 본인이 하는 스타일대로 말씀, 말씀, 네, 네.
아, 그래요? 아니, 그렇다고 저걸로 저렇게 지우면 어떡해.
다 깔리 꺾깔.
눈주름 얘기하셨잖아요.
제가, 제가 오버했네요. 눈주름 저 어차피 있어서 이미.
뷰러랑 마스카라를 합시다. 저 뷰러 안 쓰-, 어, 뷰러 너무 지저분하네요. 죄송합니다.
네, 저 실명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니, 제가 뷰러를 안 쓴 지가 일, 이 년이 넘어가거든요?
아, 그치. 속눈썹 펌 꼬박꼬박 하니까.
속눈썹 펌하니까.
아, 오, 맞아.
근데 깡나 최근에 안 한 것 같아가지고.
네, 저 그때 한 번 하고서는 아, 무조건 앞으로 계속 펌해야지 해놓고 내가 그럴 리 없지.
어.
귀찮아서 안.
귀찮아가지고 절대 안 가죠.
아, 이거.
아, 근데 진짜 펌 진짜 좋더라. 나 진짜 하고 또 해야지.
어, 좋아. 진짜 좋아. 아니, 언니 근처에 있을 거야. 분명히 언니 집 근처에 잘하는데.
네, 찾아놨는데 귀찮아서 안 가죠. 난 집 밖으로 나가는 거 자체가 너무 귀찮아.
오늘도 나 간신히 나왔잖아.
그니까. 오늘 다 되게 늦은 시간까지 아무도 말이 없었어.
맞아.
<laughs> 언니 근데 속눈썹 되게 길다.
어, 긴 편이지. 근데 얘 앞에서 내가 주름을.
어. 경선 언니는 뭐 거의 눈썹까지 다.
어, 쟤는 머리카락이지.
어. 따을 수도 있어.
어, 그래.
근데 언니랑 나랑 눈 모양이 달라갖고 난 좀 걱정했는데 잘 찝힌다.
그러게, 잘 찝히네.
어.
그리고 되게 딱딱 진짜 약간 딱!
어. 어, 난 이것만 열 개 넘게 썼을걸?
아, 이거 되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정말 종이 접기 하듯이 이렇게 딱 찝혀요. 딱 이렇게. 마스카라는 네, 제가 시드니한테 영업당해가지고 깡추템으로까지 뽑았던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디파인 볼륨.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홀리카홀리카 칫솔 마스카라 중에 이 보라색 디파인 볼륨 얘가 짱인 것 같아요.
저도요.
이거는 뭐 워낙 영상에서 작년 내내 얘만 보여준 것 같아.
음, 나도 이거 진짜 좋아해.
아니 근데 진짜 하도 지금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저 지금 눈에 그냥 까맣게 보이는 거 이거 알지?
에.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햇빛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눈 앞에 까만 거.
아, 오늘 속눈썹 진짜 길다.
길긴 긴데 그 숱이 많이 없어.
사람들이 나한테 막 속눈썹 칭찬하잖아.
응.
그럼 내가 아 저는 털에도 팔 이거 봐요 진짜 많잖아요. 근데 시드니가 한 번은 나한테 언니 다른 사람한테 칭찬하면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라고. 왜 굳이 자기의 단점을 그렇게
아, 어 나도!
내가?
말을 하냐고.
내가?
어.
근데 나도 그래.
아, 그래?
그 사람들이 나한테 칭찬을 하면은 내가 왜 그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막 설득을 하고 막 아니에요. 전 그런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 속눈썹 물론 길죠.
어, 칭찬받는 몸둘 바를 몰라.
다
저한테 칭찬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어, 언니 언더도 해? 나 언더 안 해.
아, 알겠.
<laughs> 닦아내세요.
응. 약간 처져 보여, 눈이.
아, 저는 처져 보여야 돼서요.
어. 아, 저는 그게 싫어서요.
아, 맞네요. 저랑 반대시죠.
네.
네.
일단 그럼 라인 빼실래요? 뺄 때도 있고 안 뺄 때도 있는데 빼실래요? 안 빼실래요?
라인을 안 뺀다고요?
네, 뺐잖아요.
나도 요즘 아이라인
어, 그러니까.
저 요즘 아이라인 안 해요.
봐봐 나도 요즘 아이라인하고 마스카라 잘 안 해.
네.
그냥 섀도우만 하고 끝이야.
약간 내추럴한 게 좋아가지고.
눈에 힘을 좀 뺀 다음에 블러셔하고 립에 포인트를 주는 거지.
어, 빡! 어, 그렇게 할까요, 오늘?
아, 그래요? 네, 그래 봅시다.
<laughs> 애교살은 저는 그 밑에 그림자는 안 하고 볼륨은 줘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먼저 뿌빠?
네. 뿌빠 뿌빠.
이름은 정확히 몰라요.
네. 뿌빠 뱀프. 네.
이게 아이보리 컬러라서 그 애교살.
이거 알죠, 여러분? 이거 펜슬 이거 바르면은 따가울 것 같은 거.
아니야.
네.
나무 비껴가면 돼.
네.
괜찮아. 너무 가깝게 말고요. 네.
어, 예쁘다, 색깔.
이거 진짜 예뻐요.
오, 색깔 예쁘다. 빨리 쿠팡 열어.
<laughs> 순순히 사고 있어, 근데 또.
두 개.
나 뭔가 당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진짜 예뻐.
어, 잘 어울려. 어, 언니한테 진짜 잘 어울려.
화사해. 그리고 거기다 좀 더 총총거리는 펄을 원하면 요 그 위에 요거 해줘요.
어머, 이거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이거는 컬러그램 눈빛 영롱.
안 뭉치게 얇게 발라줬어요. 약간 얘는 조금 더 글리터 느낌이에요.
그렇네요.
근데 막 글리터는 아니고 약간.
딱, 네, 베이스 컬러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그 위에 그냥 진짜 펄만 약간 초롱초롱 총총총총.
맞아요, 맞아요.
다시 뭐라고요? 글리터가 아니라 글리터.
글리터.
이제 블러셔로 넘어. 저의 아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났다는 거 언니 좀 충격 먹었어요.
와우, 나 치크팝 이렇게 <laughs> 나 치크팝 이렇게 패인 거 처음 봤어.
난 누드팝을 이렇게 썼어.
어, 진짜? 이렇게 봤는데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아.
음.
치크팝 발레리나 팝입니다, 여러분. 와우.
넓게 발라주세요. 전 이거 파우더 같이 쓰거든요, 아예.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예.
이렇게 진짜 넓게요? 아니에요.
왜냐면 포인트 컬러가 또 들어갈 거라.
아, 그럼 넓게 해야죠.
네.
어, 언니 언니 색 이쁘다.
어, 맞아.
어, 예뻐 언니.
예뻐. 이게 치크팝이 약간 미세한 펄감 같은 게
어, 펄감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있잖아. 그래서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
맞아.
어우, 나 간만에 발레리나 팝 발랐는데 예쁘다.
어, 예뻐 언니 잘
예쁘죠?
음.
어울려 지금.
그리고 중앙에 요거.
메이비 베리썸 겁니다.
네.
어, 되게 곱다. 크림 같아.
저 이거, 어, 이거 되게 좋아요.
술 드세요, 여러분.
어, 네.
약간 음주라고 했는데 너무 다들 멀쩡.
어, 완전 앞볼 뽀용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음.
아, 예뻐.
유일하게 쿨 톤을 바를 수 있는 게 볼따구입니다.
쉐딩 빨리 넘어갑시다. 해 완전 지기 전에.
네. 아, 술 좀 마시고요.
오, 깡난이가 감격.
삐아 파스타치오 블로썸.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근데 파스타치오. 파스타치오 씨.
아, 못 들은 척 했잖아. 왜 자꾸 반복해.
파, 파스타치오 씨. 삐아 피스타치오 블로썸.
네. 여기를 가장 많이 하고요.
음. 네.
대는 안 하고요. 끝에 망울만 해줘요.
네. 망울, 저도 망울 조져야 됩니다. 여기 해주고.
전 여기 코 여기 밑에 있죠. 여기 제일 많이 쳐요.
네.
코가 안 길어 보이려고.
왜요? 음.
음, 중안부.
저도요.
네.
아시잖아요.
<laughs> 이게 약간 희열이 느껴진다.
음.
옆에서 내 걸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느낌 나.
음. 이제 콧대는 안 하고 끝에 여기 조져주기.
고, 네, 끝에. 콧볼도.
그, 그 지금 끝나가는 건가요?
이 립 하면 끝이에요. 제가 턱 쉐딩을 요즘 안 해가지고.
왜 안 해요? 나 얘도 턱 쉐딩 안 해. 와, 진짜.
왜
나도 안 해.
그, 아니, 애들이 턱 쉐딩을 진짜 안 하, 아, 여러분 아시죠?
누가 또 안 해? 아.
턱 쉐딩 하는 애들이 잘 없죠.
아니, 어떻게 해도 좀 티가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약간 내추럴한 거에 빠져 있어서 턱을 안 하고 있어요.
티 나라고 쉐딩 하는 거잖아요. 아, 세상에 사람들이 다 이 갬성에 빠져가지고 내추럴하고 다, 그죠?
<laughs> 립은 저는 요즘 이렇게 두 개 바르고 있고요.
굉장히 쿨한 것들이 오고 있는 기분이에요.
네. 그리고 언니 마지막에 이거 포인트로 발라주면 이쁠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퍼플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네, 머머핑크랑 라일락 크림입니다. 이거 이번에 나온 것들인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올리브영 들어갔더니 시드니님 계시던데 맞나요?
아니, 아, <laughs> 아니에요.
광고 받았다고 제 거에서 지금 돈 받으셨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관련 없어요, 지금은.
네.
라일락 크림을 베이스로 깔아주시고.
네.
나 너한테 선물 보냈어.
저한테는요?
저요? 왜요?
언니한테 언니 거 사왔잖아.
갑자기요?
네가 요즘에 진짜 딱 써보고 와 이거 시드니가 진짜 좋아하겠다 싶었던 블러셔가 있거든? 아 있으려나? 피부 그 워터 블러셔?
없어요.
예쁘다.
어.
와, 언니 근데 오늘 진짜 그때 언니 우리 아이 팔레트 영상 찍을 때처럼 색다르게 예뻐. 이, 이 핑크랑.
혹시 아래, 아랫입술 좀 더 오버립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바르고 조금 시간 지나면 색상이 더 올라오더라.
아, 그래요?
어, 지금도 언니 지금 올라왔어 색상이.
아, 지금 눈이 침침해요.
<laughs>
언니는 그러면 이거 바르지 말고 이거 그냥 입술 중앙에 바르면 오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어, 궁금한데 뭔데? 립 맥시마이저 구백 호입니다. 이거를 어디다 바르면 되죠?
입술 중앙이에요.
중앙에. 뭐 발리고 있어요?
약간의 탁함과 채도가 같이 올라와요.
어, 이거 lip plumper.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맥시마이저.
예뻐.
그지?
어.
어, 예쁘다.
어.
나 지금 언니 약간 쿨 인간화를 한 것 같아.
예쁘다. 끝이에요?
네.
네, 끝이에요.
근데 언니 얼굴에서 훨씬 화려하지 않아? 내가 하는 거보다?
어, 어, 맞아. 언니 평상시 화장보다 훨씬 더 화려해, 지금.
어. 근데 많이 안 했잖아.
어.
네.
근데 되게 화사해서 그런가?
그래요? 여러분 이게 끝이래요, 세상에. <laughs> 메이크업 빨리는 하겠네요. 이거 되게 따라하기는 쉽겠다.
응.
나도 요즘에 그냥 선크림 바르고 쿠션 퐁퐁 한 다음에 눈썹 그리고 섀도우하고 블러셔하고 립하고 끝이야.
많이 안 했어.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펄 막 이런 거 안 하니까 진짜 편해.
응.
편하기는 하네요.
어.
응.
편하긴 한데 너무 어색해. 아이, 그래?
아 근데 진짜 예뻐. 상, 삼자가 볼 때 되게 예뻐.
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엄청 맑아 보여. 많이 덜어내서.
그래?
혹시 제 티셔츠 하나 입으실래요?
네? 네? 혹시 배꼽 보여요?
제 옷은 배꼽이 기본이에요.
네. 아씨!
와우.
와우!
하다! <laughs>
어디까지 올리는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어, 언니 진짜.
네.
이것도 뭔가 애매한.
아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예뻐.
얘네는 둘이 취향이 진짜 비슷하고 저 완전 다르거든요.
참고로 시드니랑 저랑 똑같은 옷만 지금 이십 벌 넘게 입고 오늘도 아까 제가 어 사야겠다 하는데 이십을 가지고
야. 야, 이거 그게 아니라 옷이 가슴에서 끝나는 게 말이 돼?
아니야, 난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아니 언니 아 요즘 스타일.
이게 포인트라고요.
야, 배탈 나.
요즘 스타일. 어 술 먹자 우리. 나 갑자기 언니 배꼽 보니까 신나졌어.
배꼽,
술 먹자.
지금 나 배꼽 안 보이거든?
배꼽 안 보여.
술 먹.
진짜 물똥 싼다, 집 가서. 얼굴을 내추럴하게 해놓고 막 옷은 배꼽을 보이게
너무 예뻐.
언니 그게 언니 그게 포인트야.
입어? 나 진짜. 여러분, 이렇게 뭐야? 이렇게 메이크업을 이렇게 한대요? 나는 안 하면 안 했지 하면 이렇게는 아, 안 해서.
근데 언니 진짜 예뻐.
너무 잘 어울려요.
응.
그래요?
네.
진짜 이거야말로 공주 같아.
어.
응. 핑크 악나 공주.
그래요?
어.
응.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언니 박제 당분간 박제하고 다녀.
아, 너무 예뻐. 진짜.
그래? 나도 이렇게 내추럴 좀 덜어내고 메이크업을 해볼까?
어. 음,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오늘 원래 음주 방송이었는데, 그러니까 술을 마시긴 했거든요. 근데 다들 너무 멀쩡해. 자, 그럼 신니의 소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저의 화장품으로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했다는 게 아주 뿌듯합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신니의 넘꿀템으로 해봤는데 얘가 난 얘가 이렇게까지 화장 안 하고 다닌지 몰랐네.
시드니 최근 영상을 언니가 많이 안 봐서 그래.
이거예요.
저 유튜브 진짜 안 봐요, 여러분. 나 진짜 공포 스릴러밖에 안 봐. 아, 여러분 저 요새 팟빵 크라임 보거든요.
아, 갑자기.
혹시 팟빵 크라임 보실 리 없겠지, 내 거를? 피디님 <laughs> 혹시 보신다면 제가 정말 팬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드니랑 경선이, 아 경선이 몇 번째 출연이야? 너무 꿀템. <laughs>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
안녕.
그럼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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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살릴 수 있길 바라며 짠!
짠.
Bye! I love you!